오늘은 프리미엄 랜턴 브랜드인 오라이트의 새로운 모델을 한 가지 소개해드릴 건데요. 기존의 아크필드라는 제품의 후속 모델로서 발음이 어렵다는 시장 반응을 고려해 아크프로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출시되었습니다. 단순히 이름만 바뀐 것이 아닌 디자인부터 성능, 그리고 편의성까지 많은 부분이 개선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럼 이제부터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rkPro 모델은 총 3가지 라인업으로 출시되었는데요. 기본이자 중심이라 할 수 있는 아크프로를 비롯해 UV 라이트와 레이저 모드가 제외된 ArkPro 라이트, 그리고 자동 꺼짐 기능이 추가되고 출력이 향상된 ArkPro 울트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라인업별로 디자인에서도 약간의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주요 기능을 모두 갖추면서도 가격적인 밸런스가 가장 뛰어난 ArkPro 기본 모델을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에 대한 첫인상은 단순히 고급스럽다는 수준을 넘어 마치 한 덩어리로 깎아낸 듯한 뛰어난 견고함이 돋보이는데요. 제품을 손에 쥐고 자세히 살펴보면 클립 부분을 제외하고는 피스로 조립한 흔적을 전혀 찾아볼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단순한 조립 방식이 아닌 정밀한 조각 공정을 통해 완성된 unibody 구조 덕분에 외형에서 느껴지는 단단함과 튼튼함이 손끝으로 그대로 전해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측면의 텍스처 그립은 미끄럼 방지 효과를 주면서도 고무 특유의 끈적임은 없어 단단한 구조와 더불어 신뢰감 있는 사용감을 제공해줍니다. 아크프로는 4가지 라이트를 통해 총 7가지의 조합을 구현할 수 있는데요. 먼저 스포트라이트는 집중된 강력한 빔을 발사해 멀리 있는 대상까지 확실히 시야를 밝혀주는 장거리 탐색에 적합하고요. 퓨어 블러드는 넓고 부드러운 빔으로 5m 이내의 근거리에서 눈부심이나 경계 없는 안정적인 조명을 제공해주기 때문에 근접 작업이나 일상적인 활용에 유용한 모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UV 라이트는 평소 육안으로 확인하기 어려운 얼룩, 기름 누출, 위조 방지 패턴 등을 분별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그린 레이저는 밝고 정밀한 녹색 포인트를 활용해 어두운 곳에서 특정 지점을 가리키거나 방향성을 제시할 때 유용하며 프리젠테이션에서도 무난하게 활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아크프로는 각 광원을 단독으로 사용 가능할 뿐만 아니라 조합 기능을 통해 레이저와 스포트라이트, 레이저와 퓨어 블러드, 레이저와 UV까지 다양한 상황에 맞춰 활용도 가능하겠습니다. 아크프로는 편의성과 조작감 면에서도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는데요. 오작동을 방지하면서도 부드럽게 눌리는 오목 버튼은 인체공학적인 설계로 직관적인 사용감을 제공하며 버튼과 스위치는 정밀하게 설계되어 유격 없이 깔끔하게 반응해 누를 때마다 탄탄하고 고급스러운 촉감을 전달합니다. 여기에 잠금 모드 인디케이터가 적용되어 불필요한 작동을 사전에 막아주어 보관 시에도 안심할 수 있으며 IPX7 방수 등급을 갖추고 있어 다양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충전 방식은 이전보다 접근성이 한층 개선되었는데요. 기존에는 마그네틱 전용 케이블만 지원해 별도의 관리가 필요했다면 이번에는 C타입 충전이 추가되어 범용성과 편의성이 크게 향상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가격적인 부분을 말씀드리자면 아크프로는 14만원대, ArkPro 라이트는 11만원대, 울트라 모델은 약 19만원 선에서 판매되고 있어 다소 부담스러운 가격대로 보일 수 있는데요. 직접 사용해보면 단순히 비싸다는 느낌보다는 가격에 합당한 확실한 품질과 만족감을 주는 제품임을 체감할 수 있으며, 혹시라도 제품 구매를 고려하신다면 영상 더보기란이나 첫 번째 고정 댓글에 있는 공구나인 할인 코드를 통해 10% 할인 혜택도 받으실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오라이트의 새로운 모델 아크프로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이전 모델보다 업그레이드된 성능과 세심한 편의 기능으로 프리미엄 랜턴다운 품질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4가지 라이트를 통한 7가지 조합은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도를 극대화해 주었고 조작감과 내구성 역시 흠잡을 데 없는 수준을 보여주었습니다. 가격대는 다소 높게 느껴질 수 있지만 실제 사용해보면 그 이상의 만족감을 주는 제품이라 할 수 있겠고요. 앞으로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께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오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